항소심에서 공소장 변경이 됐고 대법원이 그 심리를 제대로 기록, 제대로 보지 않고 판결했, 판결했다는 졸속의 의심이 군데군데 지금 보이고 있고, 또 그 이재명 후보 측에서는 상고이유서 한번 쓰지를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새로운 쟁점들이 있습니다. 제대로 다뤄지지 않은 그 두 개의 발언 중에서 그 국감장에서 그 국토부와 연관된 두 번째 발언은 국회의 증언 감정에 관한 법률에 먼저 적용되어야 하는 게 아니냐 하는 그 법리적 검토도 거쳐야 합니다. 그 국회의 증언 감정에 관한 법률은 허위 증언을 처벌하게 아주 무겁게 처벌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증언 중에 그 국토부가 협박했다는 그 부분을, 그 부분을 지금 공직선거법상의 허위사실 공표죄로 유죄라고 보고 있는데, 이 증언 감정 등에서 말하는 허위 증언과의 관계는 무엇이냐. 그런 거를 굉장히 면밀히 따져야 되는 많은 증거조사와 주장 정리가 필요한데, 지금 법원의 재판 속도로 봐서는 속전속결로 대선 기간 중에 결론을 내겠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진짜 그 재판의 기본 원리를 침해하고 피고인의 방어권을 지나치게 과도하게 침범하는 겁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지금 항소심 판결이 진행 중인 것, 기일 지정을 했어요. 오월 십오일로 기일 지정을 했는데, 저는 고등법원 또 재판부 판사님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재판은 정지돼야 합니다. 지정된 기일은 직권으로 변경하시고, 그 법원의 권위를 위해서 또 법적 안정성을 위해서 여러 가지 헌법적 기본 원리를 법원도 우리도 함께 지키고 헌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해서도 이 재판은 즉시 정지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만일에 이것이 정지되지 않고 재판이 강행되고 선고가 이루어진다면 이것은 피고인의 방어권을 심각하게 침해한 위법한 판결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법원 행정처장께서 법사위에 나와서 아까 말씀드린 그 불병기간, 상고이유서 제출기간을 그 위반하는 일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국민들이 이, 이 중차대한 대선을 앞두고 법원의 개입으로 인해서 매우 불안해하고 계시기 때문에 법원 행정처장 또는 대법원장을 대변하는 분께서 국회 본회의장에 나와서 해명하시고 그런 일은 없을 것이며 이 대선에 성, 어, 본의 아니게 재판을 통해서 개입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명백하게 의사표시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상 제가 말씀드리고 나머지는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